Hi everyone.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말문에서는요, 바로 그 뭔가라는 거, 뭐 좀 뭐뭐 뭐 이런 뜻의 표현 some을 알아보겠습니다. Some이란 말은 우리말에 좀이라고 할 때와 좀 뭔가 발음이 그야말로 비슷하게 여겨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이 some은 정말 여러 군데서 아주 잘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을 좀 드릴까요? 라고 한다든지 밥을 좀 더 드릴까요? 라고 한다든지 영어로도 이렇게 some을 쓸 수가 있습니다. Would you like some water? 이렇게 말한다거나 혹은 Would you like some more rice? 라고 한다거나, 그죠? 약간의 뭐뭐라고 할 때 이렇게 some을 또 쓸 수가 있잖아요. 정해지지 않은 혹은 수를 셀 수 없는 어느 정도의 양이라든지 수를 셀 수 있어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 some을 앞에 붙일 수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수를 셀 수 없는 것에 좀 포인트를 두고 알아볼게요. 빵을 좀 드릴까요? 라고 할 때 빵 좀 드릴까요? 자, 상대방에게 어떤 것을 정중히 권할 때의 표현, 이럴 땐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를 쓴다는 거 알고 계시죠? 물론 그렇게까지 정중할 필요가 없다라고 할 땐 Do you want? Do you want? 이렇게 시작할 수 있겠지만 상대방에게 난 좀 더 격식을 갖춰서 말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Would you like가 아주 좋습니다. 자, 빵을 좀 드릴까요? 라고 권해보자면 Would you like some bread? Would you like some bread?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Would you like some bread? 이 bread는 이게 one bread, two breads, three breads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bread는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식빵 한 덩어리라고 할 적에 a loaf of bread 이렇게 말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걸 하나하나 이제 슬라이스를 하게 되면 한 조각 한 조각이 되는 거죠. 자, 저는 물 좀 마셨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권하는 게 아니라 먼저 달라고 청할 때는 I would like some water. I would like some water. Some bread 라고 할 때와 마찬가지로 some water 역시 약간의, 어느 정도의 라는 꼭 정해져 있지 않은 어느 양을 말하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에 뭐뭐 좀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can I get some water? 이런 경우는 또 어떨까요? 제가 물 좀 얻어 마실 수 있을까요? 혹은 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some water? 그냥 can I get water? 라고 하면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것 같아서 Can I get some water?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some은 어떤 명사 앞에 붙어서 어느 정도의 양의 뭐뭐라는 뜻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Please press subscribe and like.
자, 그런가 하면 some과 one이 합쳐져서 someone이 된다거나 some과 body가 합쳐져서 somebody 이렇게 쓴 경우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누군가에 해당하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저 없는 사이에 누가 저한테 전화했나요? Did someone call me? Did someone call me? 자, 내가 누군가 나에게 전화를 해오기로 기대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누군지는 정확히 밝히지 않더라도 내가 누군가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중일 때 누구 저에게 전화하지 않았나요? 라고 묻는 의미가 바로 Did someone call me? Did someone call me? 누군가 저에게 전화했나요? 라는 말이 됩니다. Did somebody call me? 라고 해도 되는 거고요. Someone 하면 사람을 가리키고 something 하면은 뭔가 사물을 가리키게 됩니다. 사물 또는 뭐 어떤 상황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누군가 내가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누군지 딱히 정해져 있진 않지만 누군가라도. I need someone to talk to. I need someone to talk to. 내가 말을 내가 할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하다. I need someone to talk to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some과 thing이 합쳐져서 something이 된다면 사물을 가리킬 수 있다고 했었어요. 뭔가라는 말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뭔가 신선한 것이 필요합니다. I need something fresh. I need something fresh. 자, 뭔가 굉장히 덥고 턱턱 막 숨이 막히고 답답하고 뭐 과일이나 물이나 뭐라도 좀 신선한 거, 좀 상큼한 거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I need something fresh. 어떤 아이디어가 필요하다라고 할 적에도 뭔가 신선한 게 필요해. I need something fresh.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떠한 뭐뭐라고 할 때 something에 대해서 말한다고 한다면 그 어떠한이란 말이 가리키는 형용사가 뒤에 오게 돼요. Something fresh, something new, something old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새로운 뭔가, 낡은 뭔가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some으로 시작해서 some 뭐뭐라고 할 때와 something 그리고 someone, somebody 등등에 대해서 말하는 거 함께 알아보셨습니다. 여러분 많은 문장 많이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